또 질문이에요.
네.
제가 가진 증상들이 궁금해서 질문 드립니다. 첫 번째로 손발이 차고 추운 곳에 있으면 손이 하얘지거나 파랗게 변합니다. 두 번째는 가끔 속이 울렁거리며 눈앞이 깜깜해서 빈혈처럼 어지럽고 핑 돕니다. 병원에 가니까 실제 빈혈 수치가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걸을 때 무릎이나 팔꿈치, 뼈가 아픕니다. 제 증상에 대한 치료법과 류마티스 관절염이 맞는지도 알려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지금 그 이영민님 첫 번째 손발이 차고 추운 곳에 가면 파랗게 변하거나 하얗게 변하는 거.
네, 이거 레이노 아닌가요?
아유, 한의사가 다 되셨네요.
<laughs> 네.
네, 레이노 현상.
네.
레이노 현상 이거 외우기 힘든 건데.
네, 그럼.
손발이 차고 하얗게 차가워질 때 하얗거나 파랗게 변하는 거 레이노 현상이라고 하죠.
네.
또는 그 D가 있어요. D가 원래 영어 원문에는. 그래서 레이노드 현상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아.
근데 D를 빼고 보통 레이노 현상이라고 하는데 말초 혈관이 수축되면서 색깔이 변하는 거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혈관이 약한 거고, 이렇게 레이노 현상이 나타나는 분들은 레이노만 있으면 괜찮은데 레이노가 있다가 2년, 3년 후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Lupus가 생긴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네, 말씀해 주셨죠.
예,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이게 주로 여성분들에게 나타나거든요. 냉장고에서 물건을 꺼내거나 찬바람을 쐬거나 에어컨을 쐈을 때 피부나 손가락의 색깔이 갑자기 확 변한다.
네.
그러니까 이게요, 하얗게 핏기가 없어질 수도 있고요.
네.
푸르딩딩하게 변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다 레이노거든요. 이 레이노가 나오는 거는 자가 면역 그리고 혈관 상태가 약한 분이다.
아, 이분은 진짜 약한 분이네요.
이분은 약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몸이 이런 분들은, 레이노 나타나는 분들은 굉장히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혈관도 약하다.
네.
그러니까 2번에 보면은 빈혈처럼 핑 돌고 실제로 빈혈 수치가 낮다고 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요, 그 앉았다 일어나거나 누웠다가 이렇게 일어날 때 핑 돌면서 어지러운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주로 여성분들이 그런데 실제로 빈혈이 있어서 어지러운 분들이 있고요.
네.
빈혈 수치가 괜찮은데도 어지러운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빈혈 수치가 낮은 분들은 좀 더 심각한 거죠. 이분이 지금 빈혈 수치가 실제로 병원에 가서 검사하니까 피검사에서 헤모글로빈 수치가 아마 낮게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빈혈 수치가 낮은 거다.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Lupus에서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가, 합병증 중 하나가 빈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레이노에다가 빈혈까지 나타났으니까 이분은 류마티스 관절염 쪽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무릎이나 팔꿈치 뼈가 아프다. 관절이 두 군데 이상 아프죠.
그러네요.
이분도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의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1년, 2년 후에 본격적으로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으로 나오고 항체가 양성으로 변하면서 염증 수치가 올라가면서 본격적으로 아파지면서 굉장히 힘들어진다.
네. 네.
예, 이분도 그래서 맨 처음 청취자분처럼 초기 증상으로 볼 수가 있고 주의해야 될 위험군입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그러니까 레이노가 나오면 일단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아, 네.
네.